포르자 시리즈는 원래 엑스박스 게임입니다. 이제는 이제 PC로도 할 수 있는데 일종의 테스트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포르자 모터스포트 에이펙스부터 포르자 모터스포트 7, 포르자 호라이즌 3편, 그리고 4편, 현재까지 이렇게 4개의 포르자 시리즈를 PC에서 즐길 수가 있죠. 그런데 에이펙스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나오는 말들이 있는데 PC에서 레이싱 휠을 사용했을 때 이상하다입니다. 특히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의 첫 번째 그 PC 출시작인 호라이즌 3에서 이 이야기가 가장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엑스박스에서 기존에 즐기셨던 분들은 그런 얘기가 별로 없는 듯하고요. PC에서 실제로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PC라는 것 자체가 워낙 변수가 많다 보니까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호라이즌 3를 출시 초창기에 T150으로 PC에서 테스트해 본 적이 있는데 그때도 조향 느낌 자체가 좀 문제가 있다고 느꼈거든요. 나중에 패치를 통해서 해결은 되었지만요. 지금 와서 이제 3편을 가지고 검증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호라이즌 4편이 나왔기 때문에 정말 이 녀석은 PC에서 문제가 있을지 혹은 없을지 저도 너무 궁금해서 직접 검증을 해봤습니다. GT기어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 휠들을 가지고 PC에서 포르자 호라이즌 4를 해봤습니다. 트러스트마스터 T150, T300, TSPC 레이서, TSXW 레이서, 그리고 로지텍의 G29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봤고, 저는 이제 파나텍의 CSW V2와 CSL 엘리트 PS4 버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웬만큼 유명한 휠들은 다 해본 것 같아요. 네, TGT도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테스트하면서 깜빡 잊고서는 안 해봤습니다. 이 중 이제 엑스박스 원에서 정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휠은 XW 레이서와 나머지 파나텍 제품들입니다. 이 제품들을 가지고 엑스박스에서 해보면은 조향 느낌 자체는 똑같고 포스 피드백은 이제 휠 종류별로 느낌은 이제 약간씩 다르지만은 포르자에서 발생시키는 그 피드백의 성향 자체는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엑스박스에서 엑스박스 전용 휠을 가지고 해본 것을 기준으로 삼고 하나씩 다 해봤습니다. 자, 여기서 휠 설정은 전부 기본 설정으로 했고요. 원래 엑스박스용 포르자 호라이즌은 900도까지 지원을 합니다. 하지만 테스트해본 휠 중에는 1080도까지 지원하는 것들도 있죠. 그래서 그런 휠들은 900도와 1080도 두 설정 각각 다 해봤습니다. 그래서 해본 결과는 조향과 관련된 작동이나 그 느낌 전부 같았습니다. 어느 휠로 하든지 간에 자동차의 반응은 같았고, 이제 뭐 약간 느낌상 G29와 T150이 휠 중앙에서 좀 둔감하다라는 생각도 들긴 했지만은 이게 제가 테스트한 위치가 두 제품은 TV의 이제 양 옆에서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좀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몸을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기울이고 하니까 그런 느낌이 거의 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이제 게임하는데 다른 휠들과 현격한 어떤 차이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같다라고 표현하는데 무리가 없을 정도라고 할까요? 뭐 그 정도입니다.
PC에서는 1080도 지원도 되었고 그리고 1080도로 설정하고 하더라도 조향이 이상해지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900도보다는 더 돌려야 했지만요. 그 다음은 이제 포스 피드백인데 이건 뭐 휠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어서 뭐라고 할 수가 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엑스박스에서 엑스박스를 지원하는 휠로 하는 것이 포스 피드백은 더 낫습니다. 이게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더 나아요. <laughs> 분명합니다. 가장 크게 느끼게 되는 것은 우선 게임상 포스 피드백 강도를 똑같이 하더라도 엑스박스에서가 더 강합니다. 우선 더 세니까 더 낫다는 느낌이 들고, 그 다음은 엑스박스에서는 기본적으로 일종의 댐핑이 강합니다. 운전대를 양옆으로 돌리면은 모터가 약간의 이제 저항감을 주는데 뭐 접지 저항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있는 저항감입니다. 엑스박스에서는 이게 비교적 더 강하고 PC에서는 운전대가 저항감 없이 좀 휙휙 돌아가다가 포스 피드백이 발생하는 그 순간에 강해지는 약간 뭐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좀 말로 <laughs> 역시 설명하기 어렵지만은, 그런데 아무래도 엑스박스에서의 느낌이 좀 더 운전대에 무게감이 있고 해서 더 재미가 있습니다. PC에서 할 때 이제 휠 설정 중에 뭐 휠 댐핑 같은 것들을 높여봐도 엑스박스에서의 느낌이 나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청난 차이는 아니지만 미세하게나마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 또 엑스박스에는 아주 미세한 진동 표현이 있는데 예를 들어 뭐 RPM 최고치에서의 진동이라든가 그런 게 있습니다. 이게 똑같이 PC에서 같은 상황에 진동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그 진동 방식이 좀 다릅니다. 그 트러스트마스터 컨트롤 패널에 보시면은 포스 피드백 테스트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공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공이라는 게 우리 그 징 같은 겁니다. 이제 짱 하면서 치는 징 있잖아요. 그 징을 치면은 짱 하면서 그 잔상이라고 할까, 그 잔음 같은 진동이 있죠. 그래서 이 공이라는 이 기능은 그냥 웅 하면서 핸드폰처럼 진동하는 겁니다. 어쨌든 이 느낌이 엑스박스에서 할 때는 많이 느껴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Forza horizon 4를 엑스박스에서 할 때 강도, 댐핑, 이 이름 모를 진동, 미세 진동, 공이라는 진동, 이 세 가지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엑스박스에서 하는 게 더 재밌다는 느낌이 듭니다. 제가 이제 이런 차이를 말씀드렸더니 뭐 이게 엑스박스를 판매하기 위한 전략이다 라는 근거 없는 음모론이 나올까봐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이거는 엑스박스의 포스 피드백 시스템 자체가 좀 특수성이 있어서 나온 기술적 차이일 뿐이지 일부러 그런 건 아닐 겁니다. 엑스박스와 PC에서의 느낌을 프로젝트 카스 2를 해보셨던 분들을 위해서 예를 들자면은, PC에서의 느낌은 프로젝트 카스 2에서 생생함을 선택해갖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이고, 엑스박스에서 하는 느낌은 프로젝트 카스 2의 유익한이나 아니면 실감나는 이란 프리셋을 사용하는 것, 거기 플러스 약간 톤을 증가시킨 것 같은 느낌, 요런 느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엑스박스에서 하는 게 더 재미가 있어요.
자, 제가 전체적으로 테스트를 하면서 약간 특이사항이 있었던 걸 말씀드리면은 이 테스트는 2018년 10월 8일 날 진행이 되었습니다. 게임상 문제이건 휠 드라이버나 펌웨어 문제이건 T150을 사용하면은 기본 설정에서 악셀과 브레이크 매핑이 좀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기본 설정에서는요, 게임에서 악셀하고 브레이크가 작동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커스텀으로 매핑을 해서 해봤던 것이고요. 이건 뭐 드라이버나 펌웨어 때문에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로지텍 휠 얘기인데 가지고 계신 분들께는 <laughs> 죄송하지만은 저도 이제 어쩌다가 제 채널로 이제 찾아 들어올 때 검색을 하면요, 제 채널 이름하고 G29가 같이 검색이 돼요. 제가 G29를 리뷰한 것을 찾으시려던 분들이 <laughs> 많은가 봐요. 제가 로지텍 제품을 딱히 잘 언급하지 않는 거는 솔직한 말로 저는 로지텍 제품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휠 중앙에 force feedback dead zone이라는 게 있거든요. 휠 중앙 일부분에서 아예 피드백이 작동하지 않는 영역이 있어요. 역시 포르자 할 때도 이것 때문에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조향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잘 되고 있는지 중앙 부분에서 느낄 수가 없으니까 좀 힘듭니다. 이게 뭐 느낌상인지 몰라도 이제 설정 중에 minimum force feedback인가 약간 뭐 그런 수치가 있습니다. 이거를 높이니까 약간 좀 괜찮아지는 것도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은 포르자 호라이즌 4는 엑스박스로 하건 PC로 하건 어떤 휠로 해도 조타에 따른 자동차의 조향은 같다입니다. 그리고 포스 피드백은 엑스박스와 PC에서 하는 것이 같아질 수는 없다. 엄청난 차이는 아니더라도 엑스박스의 포스 피드백 느낌이 약간 더 좋다, 좋다? 좋다라기보단 더 재밌다 라는 게 제 테스트의 결론입니다. 한 가지 더 첨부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 말씀드리면은 포르자 호라이즌은 패드용 게임이다 라는 말을 온라인상에서 많이 보게 되는데 제 생각은 다릅니다. 패드로 해도 재밌는 게임이다 라는 게 좀 더 정확한 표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뭐 다른 시뮬레이션 레이싱 게임들을 많이 접해봤기 때문에 그에 비해서는 쉽다 보니 뭐 이런 식으로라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솔직히 전 잘하진 않아요. 지금 보고 계신 거는 호라이즌 4 초반부에 그 한 번 했던 코스를 이제 비 오는 날씨로 한 번 더 하는 그런 미션이 있는데 그걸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첫 번째 시도이고요. 휠 각도는 900도, 드라이바타 난이도는 무적, ABS traction control 꺼짐, 스티어링 시뮬레이션, 주행 라인 없음, 되돌리기 없음, 심지어 손상도 시뮬레이션입니다. 제가 보통 이렇게 합니다. 다만 이제 변속만 클러치 없는 수동으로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휠로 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고 뭐 온라인에서 꼭 이겨야 한다면 그것도 좀 다른 얘기일 수 있지만은 단순히 혼자서 즐기는 데에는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할 수 있는 그런 난이도입니다. 저는 휠로 하는 데 있어 포르자 호라이즌 2의 스톰 아일랜드가 호라이즌 시리즈 중 가장 어려웠고 그 이후로는 휠 플레이 난이도가 점점 쉬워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는 당연히 어렵죠. 하지만 진짜 이제 시뮬레이션 레이싱 게임들을 휠로 해오셨고 특히나 오프로드에 있어서는 뭐 더트랠리 정도의 그런 게임들을 휠로 해보셨다면은 이런 시뮬레이션 게임들에 비하면 호라이즌은 조종 난이도가 되게 쉬운 편입니다.
포스 피드백에 관련해서 그냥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예전부터 그 포르자 시리즈는 엑스박스로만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엑스박스 기준으로는 포르자 호라이즌 2에서부터는 포스 피드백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호라이즌 2의 그 포스 피드백 방식이 지금까지 아주 크게 변하지 않고 이어지고 있거든요. 뭐 조금 조금씩 개선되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포르자 호라이즌은 옛날부터 휠로 하기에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앞서 제가 엑스박스와 PC의 포스 피드백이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은 드렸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엑스박스로 하다가 PC로 하면 뭐가 달라질까요? 아닙니다. 그냥 똑같이 합니다. 다만 엑스박스에서 휠로 하는 게 뭔가 좀 우당탕탕하는 그런 더 재미가 있는 거죠. 이제 뭐 듣는 분들에 따라 좀 기분 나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모든 분들을 여기에다 다 대입시켜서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은 호라이즌은 휠로 할 수 없는 게임이다 라는 글들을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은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 상당수가 첫 번째로는 레이싱 휠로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시거나 그래서 레이싱 휠 자체가 처음엔 어렵다 보니 그걸 가지고 착각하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레이싱 휠로 해보신 게임이 많지 않아서 뭐 한두 가지 정도만 해보셔서 그 게임을 정답이라고 정해놓고 그 기준으로만 생각하고 계시거나 이런 분들이 상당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패드로 하나 휠로 하나는 그냥 개개인에 따른 성향이나 선택의 문제일 뿐입니다. 다만 아케이드성이 있는 레이싱 게임 중 휠로 플레이했을 때 이 정도의 물리와 포스 피드백을 가지고 있는 게임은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 말고는 없습니다. 예전에 드라이브 클럽 같은 게임이 처음 나왔을 때 뭐 호라이즌 2하고 비교하는 뭐 그런 글들도 있었는데 물리나 포스 피드백으로는 드라이브 클럽은 포르자 호라이즌 2에 비교해도 그냥 아케이드입니다. 호라이즌과 비교하는 게 좀 민망할 정도예요. 어쨌든 저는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가 휠로 해도 훌륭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